뇌는 천둥이죠. 그죠? 천둥. 요거는 번개입니다. 번개. 번개는 팍 하죠. 그럼 뭡니까? 순간적인 밝음을 얘기합니다. 그죠? 천둥소리는 저 멀리까지 뭡니까? 위험을 보는 거죠. 이 소리가 저 지구 끝까지도 뭡니까? 들리게 했으면 그 소도, 그 소도 뭡니까? 놀라게 하죠. 그러니까 이걸 위험이라 합니다. 위험. 어, 좋게 말하면 이 뇌화풍의 시절에 풍요로운 풍족한 세월의 임금은, 그죠? 어, 뛰어난 밝은 지혜를 가지고, 그죠? 위엄을 보이면서 어, 백성들에게 에, 풍요로운 혜택을 주는 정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공자님이 이걸 대상에서 뭐라고 했느냐 그러면, 에, 소위 내전이, 내전이 계진이 군자는 이하야, 군자는 이하야, 저록치영하나니라. 저록치영하나니라. 왜 굳이 안 해도 될 걸 제가 하느냐면, 어, 공자님이 내하 품께는, 내하 품께는 세상이 가장 밝을 때다. 가장 풍족할 때다. 음, 가장 풍족할 때다. 그러니 그때는, 그때는 어, 소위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은 훌륭한 일을 하지만은 가장 악한 사람들은 가장 악한 일도 한다. 음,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군자 같으면 좋은 일도 하지만은 정말로 어, 소위 악한 자들은 아주 세상에 나쁜 일을 골라서만 한다. 예. 우리와 의학이 발달하고 어, 뭡니까? 정보가 발달할수록 더 어, 고칠 수 없는 암 같은 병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죠? 아무리 정보가 훌륭하게 소위 이루어져도 어, 그, 그 시스템이 그, 어, 나쁜 데 쓰려고 하는 걸 잡아내기가 상당히 힘들잖아. 요새 그 보이스피싱 예를 들면 그렇잖아. 그죠? 뭐 북한에서는 뭐, 어, 우리나라 들어와서 뭐 해킹해가지고 뭘 빼간다고 그러잖아. 어, 여러 자산들도 빼간다고 그러잖아.
그런 것도 뭡니까? 세상이 밝을 만큼 밝아졌기 때문에 악도 밝고 선도 밝다. 음. 선도 최선이고 악도 최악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음. 그래서 이럴 때는 군자 같으면 그 옥을 소위 만들어 가지고, 그죠? 옥살이 시키려면 시키고 형벌 주려면 형벌을 줘야 된다. 그리고 또 여기서 보면 억울하게 억울하게 판단을 잘못하여 옥살이를 하고 형벌을 받는 사람들도 잘 분석해서 어? 밝은 밝은 지성이죠. 밝은 지성으로, 밝은 판단으로 잘 해서 억울한 소위 죄값을 치르는 사람이 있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여러분, 에, 좀 전에 얘기가 이 풍, 풍의 시절은 최, 최선도 나오고 최악도 나오는 거예요. 한 번 더 얘기하면 선한 사람은 아주 선한 일을 하는 무리들이 많이 나오고, 아, 거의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세상이 뭡니까? 뭐 신속하게 돌아가니까 악은 악대로 돌아가고 선은 선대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음, 우리나라의 비근한 예로 뭐 여러 가지 재판들이 많았잖아. 여러 재판이 많았는데 뭡니까? 그 죄 지은 사람들이 뭡니까? 자기 하는 일이 거의 끝날 무렵에 뭐, 어, 어, 다시 재판이 이루어지고 그러잖아. 어. 어, 뭐, 참 말할 수도 없죠. 그게 무슨 재판인지, 그게 무슨 법인지, 그죠? 어. 그게 뭐냐? 세상이, 세상이 힘 있는 사람은 악도 힘이 있고 선도 힘이 있어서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흔히 요즘 어제 아래 자꾸 들리는 얘기가 비명횡사 이랍니다. 비명횡사. 음. 여러분, 비명이 뭡니까? 어. 이 비명, 천명에 맞지 않는, 내, 내한테 맞지 않는 뭡니까? 죽음을 가진 게 횡사라고, 비명횡사잖아. 내가 구십까지 살아야 되는데, 아이, 삼십에 잘못되면 그게 비명횡사잖아. 그죠? 음. 근데 요즘 뭐, 어, 어느 당에서 공천하는 게, 소위 뭡니까? 친명이 아니면, 어? 바로 아웃된다고 해서 비명횡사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런 시절에 오는 거지요. 풍의 시절에. 한 번 더 얘기하면, 번개가 딱 치면요, 온 천지가 환해요. 그죠? 음. 거기서, 거기서 나쁜 일을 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빨리 해야 되죠. 번개가 사라지기 전에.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은 뭡니까? 번개 끝나기 전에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죠? 어, 천둥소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자, 세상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자. 천둥 그 소리가 세상 어디에도 그 소리가 들리도록 해야 됩니다. 악한 놈들은 어찌 됩니까? 천둥 소리가, 그죠? 끝나기 전에 도망가자 라고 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어, 왜 이 얘기를 하느냐고 하면, 트럼프의 여러 가지 소위 이 뇌화풍 속에, 뇌화풍 속에 옥살이와 관계되는 게 많고 형살이와 관계되는 게 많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도 뭐, 어, 그쪽도 사법 리스크가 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어느, 어, 또 눈 밝은 사람들이 판단하기에는 아마 이 양반은, 음, 소위 당선이 돼도, 음, 이런 이런 일이, 어, 있지 않겠느냐라고, 어, 먼저, 어, 소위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 한번 참고, 어, 우리가 해보도록 합시다. 어, 우리나라에도 뭐 그런 예가 있잖아, 그죠? 음, 그래서, 예, 소위 뇌화풍계의 대상은, 어, 절옥치형이다. 어, 혹시, 어, 옥살이도 있고 형살이도 있어 보이는다. 어, 억울한, 음, 옥살이나 억울한 형살이를, 어, 소위 만들어주지 않는 일이, 예, 군자의 일이다. 왜? 천둥치고 번개 칠 때는, 그죠? 천둥치고 번개 뜨면 아주 뭡니까? 밝은, 밝은 판단력을 가지고 위험을 가지고 뭡니까? 억울한 일이 있도록, 있는 사람이 없도록 해야 되는 것이다. 하는 데서 나온 절옥치형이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